왜? 스크래치 집어넣어. 불로장생 걷어갔어. 지금 또 손 돈 있어 보이려고 하얀색 이거 있지? 나온 거. 생명줄 불로장생. 쑥 빼갔다 야. 없어 이제. 지가 더 세다 그러려고. 여기도? 어. 네, 점 많이 찍어놓고 지가 순돌이 아빠 정도는 된다. 자기가. 순돌이 아빠는 늑대야. 퀸 아니라면서 그런 이미지로 나갈 건데 그래도 늑대 육이가 김성재고 순돌이 아빠가 아니, 아, 아빠가 육사야. 우리 아버지다? 이러니까 아니야. 혼자 육이로 꼭 낳지 않아도 육이가 생기는 거지. 그럼 우리 종족에 전부 다 내가 낳게? 아니지. 아니지. 그냥 수정구들처럼 따라하고 싶은데 점수가 세면 악이 안 생기면 애들이 따라하고 싶은 심정 애들이 많이 땡, 많이 이제 걔네들 인도하겠다면서 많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아니야, 내가 낳은 게 어쩌다 걔네들 태어나는 거야. 그래서 순, 그럼 제일 센 것도 아니야. 구술자도 아니니까. 그랬더니 사람 둔갑으로는 최초가 맞으니까 순돌이 아빠는 둔갑할 생각이 없어서 육, 사고 여기는 아이템 육이 구슬이야. 근데 그럼 나는 완전 천일염도 아니야. 그럼 내가 더 세냐 서태지가 더 세냐? 서태지가 구슬자리가 더 센 거 아니냐? 그래도 뭐 갖고 있는데 사람으로 둔갑한 최초의 늑대를 갖고 있다니까. 아이템 뭐 하나 생겼겠죠. 뭐 은구슬 같은 거야 그런 거. 황구, 황토구슬이 아니라. 음. 그래서 그 은구슬자입니다. 그때 수혁이도 육이 늑대 까만색 털 나오니까 은구슬자 아니에요 사실. 그랬더니 자기가 전생에 그런 애였다고. 같이 다닌 여덟 명 중 그런 애가 맞았다고. 왜냐하면 여섯 명을 찾는다면 엑소 여섯 명이 맞다고 자기가 애들이 시우민이 그러는 거야. 시우민, 수호 아니지. 근데 수호 나는 이제 그럴 수는 없지. 육사니까. 네. 시우민도 내가 백, 백이냐? 칠, 팔이니까 그럴 수는 없지. 누가 제일 구슬자? 육사까지가 맞다니까. 그거 막 뻥인 거지. <laughs> 뭐였냐고 그러니까 킹콩. 누가 대장이야? 그러니까 천이라고 하면서 자꾸 크리스가 내, 나였다 그러는 게 백오. 카이가 어, 킹콩 이거 이제 따라온 수배자라고 그러면 우리가 정리 안 된다면서 겁을 주지만 카이가 백오고 청색 갖고 있으니까 킹콩이라는 애는 내가 육사 같은 황색은 갖고 있는 거야. 근데 청색 갖고 있으니까 뭐를 갖고 있는 거냐? 고질라라는 소리겠지. 고질라. 어. 고질라 배고 갖고 있는 거지. 배고. 그러면 나머지 엑소 애들이 세훈이하고 도경수하고 루한이하고 크리스하고 타오만 빼놓고 고질라지. 어. 그러면 이기광도 무게가 맞으니까 고릴라냐? 했더니 이기광은 공벌레라니까. 그러면 공벌레, 조그마한 공벌레. 그리고 용준형은 집게벌레. 응. 그리고 그 후지와라 타츠야는 진해야. 진해인데 어 자기가 뱀이잖아. 근데 후생에 진해의 유기를 갖고 지옥 갔다 왔는데 태어난 걸 뱀으로 태어났대. 그래서 진짜 뱀의 유기야 라고 하면 진해가 유기고 뱀은 아니고. 그러니까 뱀은 누구냐면 서동진이 뱀, 흑뱀인데 유기. 실제로는 어 그래도 유기라고 하면서 이제 서동진이랑 노는 거지. 전생 진해가 있으니까. 그래서 서동진이 흑뱀이야. 알았지? 물어보는구나.